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코르셋 업데이트 편을 갖고 왔습니다. 코르셋 같은 경우 저번에 그 하드 코르셋 쇼트 타입, 예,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보셔서 좀 약간 궁금증을 해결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 요번 같은 경우 이게 다 하드 스틸본 코르셋이잖아요. 그런데 이게 안 무거워요. 딱 받아보시면은 어? 제품 잘못 왔나? 이럴 정도로 상당히 가볍습니다. 왜냐면 근데 희한한 거는 가볍긴 한데요. 이게 다 하드본 다 들어가 있는 건 맞아요. 대신에 이게 정말 막 철심 이런 느낌보다도 딱딱한 건 다 들어가 있는데 가벼운 약간 신소재 느낌이라서, 그리고 이거를 제가 딱 입어보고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이게 상당히 길거든요. 여러분 그 몸에서 일 센티미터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시죠? 이것도 딱 마찬가지예요. 이게 딱 보시면 그 옆에 쇼트 코르셋이랑 비교했을 때 딱 보시면은 딱 느낌이 오시는데 이게 다섯 줄 딱 내려가 있죠. 근데 이게 한 단 더 내려간 게 아랫배를 커버하느냐 못하느냐, 예, 거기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이거를 딱 입으면 딱 여기서 시작을 해서 네 번째 단 여기까지 왔거든요. 이렇게 되면 여기 아랫배가 커버가 안 돼요. 예, 그래서 참 마음에 안 들었던 게 그 숏 타입 같은 경우는 확실히 막, 그러니까 막 진짜 스틸본 느낌은 확실히 세요. 스틸본 느낌이 또 워낙 세고 막 딱딱하고 이러니까 스틸본 느낌은 나는데 문제는 아랫배를 전혀 커버를 못 해갖고 저는 조금 그게 많이 아쉬웠어요. 예. 네, 여기까지가 아주 간단한 업데이트 코르셋 설명편이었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